오늘은 조금 부피가 크죠. 모니터 리뷰를 해볼 거고요. 제품명은 APEX 25 FHD USB라고 약간은 조금은 생소한 회사일 수도 있는데 중소기업 제품 같아요. 제품명 보시다시피 25인치 FULLHD 모니터입니다. 일단은 개봉 한번 해볼게요. 먼저 구성품 한번 살펴볼게요. 받침대 있고요. 이거 이렇게 끼우면 될 것 같고, 딱히 나사 고정하는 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HDMI 케이블, 그리고 설명 필요 없죠. 전원, USB B포트예요. USB B포트 케이블, 어댑터, 품질 보증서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25인치 모니터 있네요. 일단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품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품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품명에서 나오다시피 해상도는 1920에 1080 FHD죠. 해상도는 FHD고, 그 다음에 패널은 TN 패널을 사용했어요. TN 패널은 대부분 이제 게이밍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패널인데, TN 패널 말고도 IPS, PLS, VA 패널 많죠. TN 패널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TN 패널의 이제 장점은 응답률이 빠른 거고, 단점으로 봐서는 이제 TN 패널은 이제 시야각이 좁아요. 이제 광시야각이 대부분 이제 178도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70도, 제원상으로는 시야각이 170도로 나와 있어요. IPS나 다른 패널에 비해서는 시야각이 좁죠. 그 다음에 여기 베사홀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간격 75mm 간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HDMI와 조금 의아하긴 한데 VGA, 그 다음에 오디오, 이건 in이에요. 오디오 in이고, 그 다음에 전원 12V 전원 단자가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USB 단자가 있어요. USB 2.0 단자가 4개 있고 USB B포트가 하나 있는데, 키보드나 아니면 보조 배터리 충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죠. 요즘에 USB 쓰는 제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OSD 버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면을 볼게요. 베젤 부분 보시면은 거의 뭐 베젤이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요즘에 이제 FPS 게임 많이들 하시는데 FPS 게이밍 모니터에는 대부분 이제는 주사율이 144Hz가 표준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75Hz의 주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죠. 근데 그 부분이 가격을 보면 아마 설명이 될 것 같아요. 75Hz인데 이게 뭐 144Hz나 아니면은 뭐 240Hz 이렇게 바뀌어 버리면은 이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죠. 가격을 보시면은 충분히 납득이 되실 것 같고, 일단 디자인은 상당히 심플해서 마음에 듭니다. 제가 매번 강조하는 그 심플함이 여기에 있네요. 여기도, 이 제품에도. 일단은 한번 모니터 한번 조립해 볼까요? 조립도 되게 간단할 것 같아요. 뭐 설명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설명서가 없네. 일단은 모니터를 놓고 이 녀석 여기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밀고 받침에 끼우면 끝나겠죠. 모니터 조립은 상당히 간단하네요. 이렇게 모니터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제품 틸트는 각도가 요 정도예요. 요 정도. 모니터 보시면은 여기서 요 정도. 이 정도가 최대치예요. 요 정도가. 피벗은 안 되고 틸트만 가능합니다. 부가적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게이밍 모니터 요즘에는 가장 많이 쓰는 게 27인치고, 저도 뭐 게임은 많이 하지는 않지만은 저것도 오래된 모니터예요. 근데 27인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게 24에서 25인치인데 바로 요 정도 사이즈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FHD 모니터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뭐 50% 이상이 다들 이제 FHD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한 30% 정도 분들이 이제 QHD 모니터를 게이밍으로 쓰고 있다고 해요. 일단은 제품 이렇게 조립이랑 외관 대충 보셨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뭔가 지금 뭐 힌트가 있죠. 뭐가 좀 불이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이쪽 부분에 한번 그냥 모니터 켜서 한번 볼게요. 모니터 뒷면을 볼 일이 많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LED 점등하고 있죠. 파란색, 뭐 지금 녹색 이런 식으로 잠깐 번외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17인치. 레전드입니다. 이게 제조년이 무려 여기 2003년입니다. 아직까지 현재 쓰고 있는 모니터고요. 저 때는 말이죠,
나 때는 말이야.
스타크래프트를 아주 조지던 틸트 되고요. 이게 틸트 되고 무려 17인치. 이게 17인치 대형이죠. 초대형. 고급스러운 베젤. 무게는 또 엄청납니다. 이게 또 게이밍 모니터지 이게. 기가 막히지. 모니터는 솔직히 뭐 따로 연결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바로 이제 옆에 보이시는 모니터가 APEX 25 FHD USB 제품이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그 전까지 사용하고 있던 옛날, 이것도 옛날 모니터예요. LG 건데 옛날 모니터고 27인치입니다. 일단 모니터 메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오른쪽 끝에는 전원 버튼이고요. 왼쪽 끝에 보면은 메뉴가 있습니다. 뭐 밝기, 명암, 뭐 사용 모드 한번 바꿔볼게요. 영화 모드, 게임 모드, 에코 모드, 표준 모드 이렇게 있고요. HDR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꺼진 상태고, 켰을 때는 약간 컨트라스트가 좀 짙게 나오는 느낌이에요. 차이가 확실히 있죠. Low blue mode라고 있는데, low blue mode는 뭐 blue light mode 같아요. 그래서 뭐 보통은 이 정도 색깔이고요. 끄면은 지금같이 끈 상태고, 강하면은 노란빛이 돕니다. 끈 상태, 강한 상태. 핸드폰 보시면은 요즘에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 있죠. 차단 모드 있죠. 그거랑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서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은 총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조준선 한가운데 찍혀 있죠. 이런 기능도 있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자체적으로도 보니까 내장 스피커가 있네요. 내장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훌륭하진 않네요.
이 제품 가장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제품 후면에 달린 USB 허브죠. 2.0 4개가 있는데 저도 사실 뭐 모니터 리뷰를 잘 안 하다 보니까 모니터 뒤에 USB 허브가 있는 건 처음 봤어요. 그리고 상당히 뭐 편리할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뭐 케이블을 두 개 연결해 놨는데 하나는 이 5핀, 그리고 하나는 C타입 하나 달아놨어요. 이런 USB 저장 장치들도 사용할 수 있고, 근데 2.0이라 아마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3.0 빠른 거 냅두고 2.0 쓰기는 좀 데이터 옮기는데 불편함이 있겠죠. 그래서 대부분 아마 저는 뭐 충전하는 용도로 쓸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쓰고 있는 랜턴입니다. 5핀으로 충전하고 있고요. 이렇게 꽂으면 충전이 가능하네요. 뭐 여름철에 가장 많이 쓸만한 아이템, 이런 선풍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꽂아놓고 충전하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편리하게 이렇게 충전하면서 틀어놓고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이런 거 손난로도 충전하면 될 것 같고, C타입에는 뭐 이거 제가 자주 쓰는 뭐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요거 꽂아놓고 충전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USB 허브를 사용하시려면은 처음에 이제 제가 개봉하면서 제품 구성 소개해 드렸을 때 USB B 케이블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 컴퓨터 본체랑 지금 이 모니터 후면에 꼽아주시면, 연결해 주시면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이 안 되면은 전원 공급이 안 돼서 요건 사용할 수 없고, 그래서 이 USB B 케이블을 꼭 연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모니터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Shy? Start the engine and go.
지긴다 지겨. <laughs> 그래픽이 아주 올드하네요. 올드해. 노래 틀어줘야죠 또.
Come on! Speed it up and keep focused.
일단은 뭐 요 게임 요렇고, 이 게임 또 명작이죠.
Nope.
이것 때문에 제가 고등학교 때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7대1 정도는 뭐 껌으로 했거든요. 뭐 예나 지금이나 제가 요즘에는 뭐 게임을 안 해가지고 할 줄 아는 게임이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일꾼 나누기 뭐.
사망. 일단 이렇게 게임까지 해보면서 이 모니터 한번 체험해 봤고요. 일단 이 제품 보면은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죠. 무결점은 아직 가격이 검색이 되고 있진 않은데 무결점 아닌 제품은 동일한 제품 9만원대에 형성되어 있거든요. 상당히 저렴하고 TN 패널인데도 생각보다는 색표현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시야각 같은 경우에도 많이 개선되어 있는 것 같고, 물론 IPS 패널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감이 있겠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훌륭한 이렇게 이지아이티시스템의 APEX 25인치 모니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